어둠 속에서 화살 하나가 날아가 무명의 등에 꽂혔다. 무명이 활에 맞고 쓰러지자 어둠 속에서 활을 든 무사 하나가 마당으로 뛰쳐나와 소리쳤다.
제가 했어요. 제가 영주님을 쐈으니 절 감옥에 보내주세요.
그냥 며칠 앓아놓을 정도로 다치게만 하면 감옥에 보내준다고 약속을 했었다. 그런데 화살에 독약이 묻어있다니 삼봉이는 믿을 수 없었다. 그는 죽더라도 고향에 돌아가야만 했다. 삼봉이에게 가족은 형밖에 없었다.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잃어 형은 마을 동냥을 하면서 어린 삼봉이의 배고픔을 채워주었고 형은 아무리 힘들어도 삼봉이에게 험한 일 한 번을 시킨 적이 없었다. 가난했지만 형 덕분에 어린 삼봉이는 그늘없이 밝게 자랄 수 있었다. 어느 추운 겨울날 삼봉이는 동네 친구들과 얼음이 언 연못 위에서 썰매를 타고 놀고 있었다.
삼봉아, 연못 건너에 있는 저 폐가 보이지? 그런데 보름달이 뜨는 밤 자정에 저기에서 소원을 빌면 뭐든지 이뤄준대. 어른들끼리만 알고 있는 비밀이래. 동네 사람들이 죄다 가서 소원을 빌면 그 효험이 없어지니까 우리한테는 안 알려준 거야.
어린 삼봉이는 귀가 솔깃했다. 자신을 챙기고 늘 일하느라 바쁜 형이 예쁜 낭자를 만나 혼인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다. 삼봉이는 형 몰래 밤에 집을 나섰다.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건너편 폐가까지 가야 하는 것이 무서웠지만 형을 위해서라면 극복해야만 했다.
형이 어질고 아름다운 낭자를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빌어야지.
삼봉이가 연못을 반쯤 지났을 때였다. 순식간에 얼음이 깨지면서 삼봉이가 연못에 빠졌다. 다시 물 밖으로 나가려고 했지만 여기저기 부서진 얼음 조각들 때문에 찔리고 겁을 먹어 삼봉이는 정신없이 허우적거리기만 했다. 어디선가 삼봉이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고 바로 정신을 잃었다. 다음 날 아침 삼봉이가 깨어난 곳은 의원의 집이었다. 화들짝 놀라 일어난 삼봉이 옆에는 형이 자는 듯 누워있었고 의원은 맥을 짚어보고 있었다.
이제 정신이 좀 드니? 넌 대체 왜 거기에 간 거야? 내가 밤에 갑자기 없어진 것을 알고 동네방네 돌아다니며 널 찾다가 연못까지 간 거야. 얼음이 깨진 걸 보고 연못 속으로 널 찾으러 들어갔다가 정신 잃은 너를 끌고 나오면서 얼음 조각이 내 형 귀를 찔렀어. 눈에 보이는 상처는 어찌 치료는 했다만 귀 안의 상처는 워낙 깊어서 소리를 듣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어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설마 듣지 못한다는 말이에요?
형이 깨어났을 때 완전히 귀가 멀지는 않았었다. 그럼 그렇지. 얼음 조각에 찔렸다고 단번에 귀가 멀겠어? 삼봉이는 다행이다 싶었다. 하지만 날이 갈수록 형을 부르면 한 번에 대답하는 법이 없었다. 한 번 상한 귀는 서서히 들리지 않게 된 것이었다. 사람들은 점점 형과 대화하는 것을 꺼려했다. 형의 일은 점점 더 험해지고 괜한 오해를 불러 사람들의 험담을 듣기도 했다. 하지만 형은 이 모든 상황을 담담하게 받아들였다.
미안하구나, 동생아. 형이 되어서 널 더 든든히 지켜줘야 하는데.
한 번쯤이라도 삼봉이에게 원망의 소리라도 하면 좋으련만 형은 동생에게 싫은 내색 한번 하지 않았다. 친구들이 말했던 연못 건너의 폐가에서 들어준다는 소원은 애초에 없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다. 친구들끼리 농담으로 한 이야기를 삼봉이만 진지하게 받아들인 것이었다. 삼봉이는 왜 자신은 멀쩡하고 형만 귀머거리가 되었는지 생각한 적이 있었다. 그것은 언제나 삼봉이 앞에서 자신의 불행까지 막아주는 형이 있었기 때문이었다. 그런 형이 감옥에 갇혔다. 형을 만나기 위해서 삼봉이는 죄인이 되어야만 했다.